할렐루야. 반갑습니다. 한 주간 또 잘 지내셨나요? 네. 날씨가 풀린 듯 하면서도 그래도 또 아침 새벽에는 또 쌀쌀하고 또 요럴 때 또 감기 또 잘 걸리니까요. 잘 목 따뜻하게 옷을 잘 입으셔야 됩니다. 옷을 안 춥게 입으시면 안 됩니다. 옷을 따뜻하게 입으셔야 됩니다. 네. 무슨 말인지 아시죠? 네. 조금 더 보온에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 건강을 잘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 제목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제목입니다. 시작. 성령의 약속. 이 제목 잡는 게 설교를 할 때 제일 어렵고 그렇습니다. 고민이 많이 돼요. 근데 저는 거의 대부분 그 성경 본문 구절에 있는 그런 내용들을 가지고 제목을 잡으려고 노력합니다. 때론 거기서 조금 더 확장되기도 하지만 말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을 읽을 때 성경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마음 가운데 담으셔야 합니다. 성경을 보는 나의 눈과 내 마음 사이에 그 어떤 것도 필터링하지 마십시오. 시대적 상황, 나의 상황, 나의 경험, 누군가는 이렇게 말하고 다른 사람은 저렇게 말하는 그런 비교 분석 따위를 하나님과 나와의 중간에 세워두지 마시기를 축복합니다. 왜 그러냐 하면 성경을 많이 안다고 해서 그 영혼이 하나님께 드려질 만한 것이라고 확증할 수가 없어요. 성경을 적게 알아도 마음 중심으로 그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중요하게 여기고 더 소중하게 여기고 더 성숙되게 이끌어 나가면 성경 구절 많이 암송 안 하셔도 하나님 앞에 삶을 드리고 헌신하는 것에 있어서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성경을 많이 알수록 머리가 커질수록 마음의 중심이 냉랭해지는 경우를 더 많이 보게 되어요. 세상을 보고 나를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보고 나를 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여러 가지 배경이 있긴 합니다만 신자의 삶이 지금까지 유지되어 왔고 앞으로도 더 깊은 하나님과의 교제 가운데 나아가려면 성경에 더 집중하고 하나님의 마음에 더 집중해야 되는데 요즘 계속 다른 거에 이렇게 한눈 팔리게 하는 환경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주를 향한 나의 마음이 같은 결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으로 먼저 우리에게 다가오셨는데 우리는 어떤 행위나 인간의 어떤 세상적인 것을 가지고 간다고 생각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의 제목으로 잡은 성령의 약속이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에게 가장 크게 증거해주고 계세요. 성령의 약속은 뭐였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자기 희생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나타내신 그 사랑의 결과를 성령은 우리에게 약속하신 거예요. 내가 뭔가를 열심히 예배하고 헌신하고 수고해서 복받는 개념이 아닙니다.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구원하신 은혜에 대한 우리의 뭐예요? 삶의 자발적이고 자생적인 그 활동이 영적인 활동이기도 하고 육적인 활동이 될 수도 있습니다. 성경에서 한결같이 기록되어 있고 보여지고 나타내어지고 있고 드러나는 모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은요, 언제나 사랑이셨어요. 진노 가운데에도 사랑을 거두지 않으셨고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도 그 사랑은 한결같으셨습니다. 그 사랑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가 어떠해야 하는지 세상적인 기준과 가치관과 관계가 아니라 영적인 기준과 가치관에서 조금 더 성숙된 믿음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요, 자기의 모든 것으로 그 사랑을 이야기해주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는 불평하고 원망하고 투덜거리는 그 꺼리들조차도 그것은 나를 향한 하나님의 지극하고 지고하신 사랑의 인도하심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나타나고 있는 13절의 이 번역본이 있는데요. 이거를 직역하면 그 원어 그대로 있는 뉘앙스를 그대로 끌어오면 지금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과 조금 뉘앙스가 다르게 표현되어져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본문 13절 말씀을 원어로 직역을 하면요, 약간 이런 뉘앙스가 돼요. 원어를 직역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말의 어순이나 어감이랑 조금 다를 수는 있지만 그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이게 직역하면요, 이렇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가 되신 후에 우리를 율법의 저주로부터 속량하셨다. 왜냐하면 그것이 기록되어 왔기 때문이다. 나무 위에 달린 자는 누구든지 저주받은 자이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요, 저주를 받은 바 되었다라고 우리나라 말로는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원어의 의미는요, 저주가 되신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저주의 근원을 어디로 이야기하고 있냐면 율법의 저주라고 이야기합니다. 율법이 가지고 있는 역할과 기능에서 우리를 옥매고 있던 것으로부터 우리를 속량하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속량에 대한 이제 개념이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이제 나오긴 할 겁니다만, 왜냐하면 그것이 기록되어 왔기 때문이다. 그냥 우연히 된 것이 아니라 기록되어 왔다는 것은 뭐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약속으로 주어졌던 것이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맨 마지막에 나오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다라고 말하는 것은 하나님의 공의까지도 직접 성취하신 그 사랑을 우리에게 제시해 주는 겁니다. 우리가 누렸는데, 우리가 누려야 하는데, 우리가 가장 중요하고 필요한 것인데 우리로서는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해결할 수 있는, 지불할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 모든 것들을 하시겠다라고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따라오는 자들에게 이 율법의 저주로부터의 해방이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이 뉘앙스가 저 여러분들의 마음의 심령 가운데 조금 더 세밀하게 감지되셔야 됩니다. 성경을 읽는 것만으로 물론 우리에게 큰 복된 것들이 채워지는 것은 맞습니다. 그런데 그 읽혀진 말씀이 내 기준에서 이해되는 수준에서 머무르지 마시고 하나님이 어떤 마음과 어떤 의도와 어떤 행하심을 우리에게 주신 것인지에 대한 확인과 검증을 하셔야 됩니다. 세상엔 거저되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엄청난 능력으로 말미암아 죄로부터 건짐받았다라고 쉽게 이해하시면 안 됩니다. 대가가 지불되었다는 사실을 잊으시면 안 돼요. 생명은 대가가 생명이었습니다. 그 은혜를 생각하고 먼저 하나님 앞에 나를 세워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성경에서 나타난 저주라는 표현이 자주 쓰여지는 표현 중에 하나는요, 원래적으로 아나데마라는 표현이랍니다. 근데 이 말은 히브리어 헤렘이라는 말에서 헬라어로 번역된 뜻인데 이게 가지고 있는 뜻은요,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진 것이라는 의미가 있대요. 원래 저주라는 뜻의 원어의 그 어원을 따지면 하나님께 본래적으로 온전히 바쳐진 것이라는 뜻이래요. 근데 이게 두 가지 뉘앙스로 쓰여진답니다. 긍정적인 의미로 하나님께 바쳐졌다라는 것은 제물이 되어서 드려졌다라는 뜻이래요. 똑같은 이 아나데마라는 표현이 긍정적인 의미로는 제물로 드려졌다라고 쓰여진대요. 그런데 이 똑같은 표현이 부정적으로 쓰여지면 하나님에게 저주를 받아 파멸에 이르는 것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대요. 그러니까 이 저주에 대한 의미는 그리스도에게로부터 완전히 끊어지고 구원의 그 어떤 것도 얻지 못하게 되는 것을 의미해요. 원래 성경에서 가장 많이 쓰여지는 저주의 본래적인 의미는 이런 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 말씀 가운데 나타난 저주는요, 이런 뉘앙스하고 좀 다른 의미에서 쓰여졌습니다. 다른 목적에서 쓰여졌어요. 그게 뭐냐면 오늘 본문에서 쓰인 이 저주는요, 카타라는 용어인데 이 카타라는 용어가 가지고 있는 원래적 의미는 욕설, 비난, 정죄하다라는 데 쓰여지는 말이래요.
그러니까 아까 보통 성경에서 쓰이는 저주는 하나님께 드려지거나 하나님으로부터 완전히 끊어진 것을 의미하는데, 원래적인 의미는 이 구원의 관계에서. 그런데 오늘 나타나는 저주에 가지고 있는 이 카타라는 표현은요, 율법과 연관된 의미를 이야기합니다. 죄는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완전히 뭐예요? 끊어내게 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는 그 저주의 의미에서 아까 앞에 말씀드렸던 아나데마라는 표현하고 연결이 되어요. 그런데 오늘 나타나고 있는 저주는요, 율법과 관계되어져 있는 저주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기준이 적용되는 기준이 다른 거예요. 모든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어서 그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필요한 그리스도의 구원과 속량이 필요한 의미가 아니라, 오늘 본문에 조금 더 집중하고 있는 것은 율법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진 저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받은 저주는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예수의 죄 때문에 당하신 죄에 대한 형벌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이 저주, 율법의 저주는요, 율법이 가지고 있는 기능과 한계로 말미암아 우리들에게 처해졌던 상황을 이야기합니다. 율법의 기능은 뭐냐면요, 율법의 기능과 한계점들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율법을 행하지 않은 자들, 하나님의 십계명을 범한 자들을 가지고 그 사람의 행위를 하나님께 고발하고, 이 사람은 주일 성수를 온전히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었습니다. 거짓말했습니다. 도둑질했습니다. 이런 행위를 가지고 고발해서 그러니까 이런 죄가, 이런 벌이 임해야 합니다 하고 형벌을 내려버리는 기능이에요. 율법의 정기능은 범죄한 사실을 가지고 고발해서 이에 합당한 죄를 정해서 형벌을 내리는 것, 그것을 정죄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율법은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그 어떤 효력도 방법도 제시하지 않아요. 잘못을 지적하고 형벌을 내리고 끝. 그래서 우리가 그 율법의 저주로부터 묶여 있었는데 세상의 모든 존재들이 아담으로부터 원죄를 물려받았죠. 그럼 그 죄는 필사적으로, 필연적으로 모든 생명을 어디로 끌어가요? 사망으로, 죄의 결과로 끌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그것으로부터 우리를 뭐 하셨다는 거예요? 속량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속량의 의미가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잘 생각해 보십시오. 모든 인간은 아담의 후손이기 때문에 그 죄로부터 헤어나올 수 없게 되었어요. 이게 하나님과 아담과 하나님과 인간의 그 언약의 대표성에 따라서 주어진 공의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따르고 순종해야 되는데 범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졌죠. 하나님과의 기본적인 약속을 어겼어요. 하나님과 인간의 대표인 아담의 계약이 깨져버렸습니다. 한 사람의 그 죄로 말미암아 온 땅에 죄가 내려왔다는 것이 이런 의미예요. 그런데 이것이 한 사람의 피값으로 이것이 새로운 언약의 형태로 갱신되었고, 그것이 바로 죄사함, 오늘 본문에서 표현으로 이야기하자면 속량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율법은 우리의 죄를 고발하여 정죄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십자가 죽으심은 그 죄의 대가를 감당하시고 우리를 해방시켜 주셨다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나타나는 속량이 바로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속량이라는 말이 엑세고라센이라는 단어래요. 근데 이게 가지고 있는 이 의미가 뭐냐 하면요, 대가를 지불하여 타인의 지배에서 소유권을 되찾는다라는 말이에요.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였습니다. 모든 존재가. 근데 죄 때문에 그 조건과 소속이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져서 죄와 사망의 지경으로 처하게 되었죠. 그래서 그 모든 생명과 영혼에 대한 소유권을 뭐 하셨다는 거예요? 다시 되찾아오셨다는 거예요. 그 몸값을 치르고 되찾다라는 의미. 그리고 그 지불한 대가는 그리스도의 피값이었습니다. 예수의 피값을 지불하고 그 이름을 믿고 그 구속함 아래에 있는 모든 자들을 속량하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은요, 온 우주의 모든 죄를 사하실 만큼 충분한 능력과 권위가 있으셨습니다. 그런데 이 혜택이 모든 이들에게 주어지는 것은 아니에요. 믿고 따르는 이들에게, 그 약속의 말씀을 믿는 이들에게 그 효력이 발현되게 됩니다. 이 속량과 희생을 그 베풀어 주신 그리스도의 사랑에 대해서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 한번 잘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진실되게 나아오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과 나의 삶을 저울질하지 마십시오. 이 비교 불가 대상입니다. 그렇죠? 바닷물과 내가 가지고 있는 물 한 대접이 이게 비교 대상입니까? 내가 지금 서 있는 이곳과 온 우주가 비교의 대상입니까? 내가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필요한 모든 것들이 온 우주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살아갈 수 있도록 모든 것을 공급하신 그 하나님의 공급하심과 이게 비교 대상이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나의 어떤 마음과 생각과 삶을 비교하지 마십시오. 비교할 대상조차가 안 되는 것뿐만 아니라 그 사랑에 대한 은혜를 우리는 뭐 하는 거예요? 저버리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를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만들어두신 가장 아름답고 모든 것이 완벽했고 모든 것이 평안했고 온전했던 그곳에 대한 감사함을 뭐 했어요? 감사하지 못해버리니까 엉뚱한 마음이 엉뚱한 생각이 그 삶의 마음의 생각에 침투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그 침투의 꺼리를 용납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의 마음과 생각 속에 그 어떠한 부정적인 것도 납득하지 마십시오. 원망과 불평이 일어날 때 상황과 환경을 탓하지 마시고 하나님에 대한 감사를 잃어버린 내 마음과 내 믿음을 한탄하셔야 됩니다. 그게 어떻게 비교 가능합니까? 나를 가장 사랑하신 그분께 나의 가장 소중한 마음을 드리는 것이 당연하지 않을까요? 그게 이상한가요? 내 모든 것을 허락하신 그 하나님께 내 마음을 드리는 것이, 그것이 그렇게 불편할 일일까요? 이 아브라함의 복이 미쳐서 성령의 약속을 받기 위해 구속하셨든, 또 우리가 구속을 받아 아브라함의 복을 가지게 되었든 이 순서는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라고 이야기하면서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라고 표현했던 그 모든 것이 어떤 우선 관계에서 그것이 이루어졌는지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부르심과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 내게 새 생명이 주어졌다는 것이 가장 큰 복입니다. 그 이상 무엇을 바라시겠어요? 노예에서 해방시켜줬더니 먹을 것 주세요, 집 주세요, 살 수 있게 해주세요. 합당이나 한가요? 물에 빠진 사람 건져냈더니 보따리를 내놓으라고 하는 식이 이거 아닌가요? 오늘까지 우리가 살아올 수 있었고 오늘까지 우리가 지내올 수 있었던 그 모든 것이 누구로부터 올 수 있었는지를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 구속하심은 그리스도의 십자가로부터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사실을 얼마나 철저하게 인식하고 있느냐에 따라 우리의 말과 생각과 우리의 생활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성령의 약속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온전히 채워지면 우리의 삶이 이렇게 사라질 수밖에 없어요. 마음 가는 대로 행동하는 어떤 그런 감정적인 것이 아니라 생각대로 하는 어떤 그런 이성적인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본질적으로 우리의 삶의 체계가 완전히 흐트러지게 되는 겁니다. 완전히 새로워지게 되는 겁니다.
우리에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로운 온전한 성숙되어지고 깊어져가고 성실해져가는 그 관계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소유되어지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모든 예배, 모든 기도, 모든 삶이 여기에 집약되어야 합니다. 복음이 우리의 삶을 좌우해야 합니다. 복음을 살아가기 위해서 내 어떤 헌신, 수고, 시스템적인 것이 들어올 것이 아니라, 어떤 시스템을 가지고 영광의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 내 삶이 사라지는 것이, 그 마음에 있는 것이, 그 속에 있는 것이 그대로 드러나게 되면 어쩔 수 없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삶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사랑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행하시는지 우리는 성경을 통해 너무나 다 잘 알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끊임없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계세요. 너에게 주어진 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나타냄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때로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 생각 가운데, 상황과 환경 가운데 부족해 보이고 못마땅해 보이고 별거 아닌 것으로 치부해버리는 모습들이 없는지 우리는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그 믿음의 방식이 율법의 조항들 때문에 얽매여 있던 것이 완벽하게 해결되어져야 합니다. 율법의 조항들을 지키는 것에 급급할 것이 아니라, 여러분, 율법 십계명이고 율법이고 다 차치하고요, 딱 하나면 이 모든 것이 우리들에게 용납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우리도 사랑을 드리면요, 이 십계명 안 지킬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예배하지 않을 수 있나요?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을 수 있나요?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부모를 공경하지 않고 그 모든 조항들을 어길 수 있나요? 하나님을 사랑하면 당연히 이것들은 뒤따라오게 되는 겁니다. 내 마음 가운데 즐거움이 있고 기쁨이 되는 것은 시간을 들이고 돈을 들여도 아깝지 않습니다. 마음을 들여도 그것이 전혀 피곤하지 않아요. 그런데 그 마음이 없는 것을 스리슬쩍 감추고 여러 가지 명분과 여러 가지 핑계거리와 변명거리를 가지고 포장하기 시작합니다. 주님은 사랑한다고 하면서 교회 굳이 꼭 나가야 하나요? 신앙생활을 하면서 성도 간의 교제를 굳이 꼭 해야 하나요? 우리의 신앙생활이 종교 활동으로 이상하게 변질되어 가는 모습이 요즘 시대에 너무 만연해 있는 것 같아요.
이번 주에 제가 계속 이제 하고 있는 기독교 커뮤니티에서 여러 가지 이제 사건들을 접하고 이제 말들을 접해 보면 참 요즘 너무 그런 부분들이 다음 세대를 생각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하고 신자의 삶을 생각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지금 내 상황과 환경을 교회와 나와의 관계에서 뭔가 계속 줄다리기를 하고 밀당을 하고 있어요. 이게 뭡니까? 내가 당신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내가 이만큼 했으니까 당신도 그 사랑을 나한테 보여주세요. 그게 사랑입니까? 잘 모르겠어요. 성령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그리스도의 그 죽으심의 보혈로 우리의 죄사함을 주셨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고 영원한 생명과 천국을 보장해 주시는 것인데, 과연 우리는 그거에 정말 억만분의 1이라도 비견할 만한 삶을 살고 있나요? 내 삶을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 정말 깊이 묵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복은요, 물질의 복, 형통의 복이라기보다 믿음으로 구원받아 의롭게 되는 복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물질적으로 풍족했지만 아브라함이 가지고 있는 닉네임이 뭐예요? 믿음의 조상이잖아요. 그러면 아브라함의 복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것은 물질이 풍족하여지고 오래 살고 자손들이 엄청나게 탁월해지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내 삶 가운데 충만하게 채워지는 것이 그 복의 근원이 된다는 의미예요. 예수님께서 저주를 받은 것이 아니라 저주가 되셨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지는 뭔가를 얻어서 내가 복을 받았다는 것이 아니라 내 자체가 하나님의 삶이 채워졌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닐까요? 우리에게는 믿음이 전부입니다. 우리에게는 믿음이 전부예요. 믿음으로 살고 믿음으로 행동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믿음으로 생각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믿음이 무엇인지 성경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대해서 깨닫게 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내가 얼마나 많은 일과 얼마나 많은 성과를 이루어냈는가도 물론 중요합니다. 그 개개인의 삶의 탁월한 업적들 굉장히 중요합니다. 너무너무 소중한 것이죠. 그런데 그것보다 더 우선이 되는 것은 나는 그것보다 먼저 믿음으로 살았는가를 여러분들 우리의 삶을, 나의 삶을 한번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건 반드시 해야 되는 겁니다. 매일매일 해야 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감에 있어서 내 마음 가운데 일만의 믿음의 갈등이 없었다? 여러분 아무 일 없었고 좋은 일만 있어서 그 하루를 다시 돌아보셔야 됩니다. 신자가 오늘 하루를 살아감에 있어서 내 내면적인 문제, 인격적인 문제, 관계적인 문제, 사업적인 문제, 세상적인 문제에서 그 어떤 믿음의 영적인 갈등과 고민이 없었다면 오늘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에 있어서 부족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믿음으로 인해서 우리는 성령의 약속을 얻게 되기 때문입니다. 믿음으로 바라보면 오늘 성령께서 내게 주신 약속과 세상과 대립되는 부분이 없을 수가 없어요. 더 예배하고 더 기도하고 더 하나님의 뜻대로 헌신해야 되는데 갈등 없이 그것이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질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약속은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그대로 제시해주고 있는 거예요. 성령의 약속은 무슨 축복, 만사형통, 뭐 문제가 해결되고 막 잘되고 풍성해지고 이런 것이 아닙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약속을 이 땅의 것을 기준으로 측정합니까? 대학교 좋은 학교 들어가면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거고 재수하면 그건 하나님의 축복이 아닌가요? 감기 걸리면 뭐 하나님의 징계를 받는 건가요? 사고가 나고 사업이 어려워지면 하나님께로부터 뭔가 벌 받는 건가요? 부자는 하나님께 복 받은 사람이고 조금 형편이 어려운 사람들은 뭔가 하나님께 미움받고 있는 대상이 되는 건가요? 큰 교회는 뭔가 하나님께서 더 축복하시는 교회인 것 같고 저 시골에서 한두 명 예배드리는 그 교회는 뭔가 하나님께로부터 온전한 사랑을 받지 못하는 공동체인 건가요? 세상을 보고 나를 보고 사람을 보는 눈이 하나님의 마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성령의 약속이 결국 뭐냐면요, 성령이 내 마음 가운데 임하시겠다는 약속이에요. 말씀으로 임하십니다. 여러분, 성령이 내 안에 오셨을 때 우리는 참되게 예수를 주로 고백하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고백하고 나의 삶 가운데 주의 뜻이 이루어져서 이 부족한 자의 생명을 통하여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 돌려지기를 사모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